안녕하세요. 채널 김영호입니다. 오늘은 카메라랑 컴퓨터를 연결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테더링 촬영 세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테더링 촬영은 일반적인 스냅 사진이 아니라 이렇게 스튜디오처럼 통제된 환경에서 모델 촬영이나 제품 사진 촬영처럼 그때그때 디테일을 확인해 나가면서 작업하는 환경, 그럴 때 아주 유용한 촬영 세팅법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복잡하고 좀 어려워서 불편할 수 있는데 한번 제대로만 터득하면 오히려 사진 촬영이 편해지고, 또 이렇게 조명을 활용한 촬영에서는 빛의 조사각이라든지 디테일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사진 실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테더링 촬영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유선이고 하나는 무선입니다. 유선은 여기 USB 단자를 통해서 이 컴퓨터로 직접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이제 촬영하는 방법이고요. 무선은 와이파이로 서로 연결해서 무선으로 전송시키는 방법이에요. 자, 서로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유선은 전송 속도는 굉장히 빨라요. 근데 촬영할 때 이제 제약을 받죠. 이런 게 큰 단점이고, 또 이 USB 연결하는 이 케이블 부분이 쉽게 망가져요. 그래서 스튜디오 작가님들은 대부분 1년에 한두 번은 이 USB 단자 때문에 메인보드가 고장나서 고치는 분들이 많아요. 무선 같은 경우는 전송 속도는 아직 좀 느려요. 지금 캐논 같은 경우 R5는 5GHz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많이 빨라졌을 것 같은데 기존에는 2.4GHz 와이파이만 지원을 했거든요. EOS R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송 속도는 유선보다는 느려요. 근데 무선이니까 행동에 제약이 없죠. 자유롭게 이렇게 어디든지 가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고, 또 꼽는 게 없으니까 보드가 손상될 염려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무선 연결을 통한 테더링 촬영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준비물은 와이파이가 되는 미러리스 카메라나 DSLR 카메라, 그리고 역시 와이파이가 되는 컴퓨터가 있으면 되는데 윈도우나 맥이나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둘 다 사용해 보니까 맥 OS가 깔려있는 컴퓨터가 좀 더 호환성이 좋고 안정성이 좋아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 개요였고요. 바로 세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컴퓨터에 캐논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니까 캐논 Consumer Imaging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고객 지원, 여기서 기술 지원으로 클릭해 주세요. 자, 여기서 프로그램은 두 개를 설치해야 되는데 Digital Photo Professional이라는 프로그램과 EOS Utility라는 프로그램을 검색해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EOS Utility는 카메라랑 컴퓨터를 연결시켜주는 프로그램이고요. Digital Photo Professional은 일명 DPP인데 얘는 카메라에서 찍은 사진을 컴퓨터로 넘겨와서 라이브러리처럼 보관해주는 기능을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꼭 두 개를 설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컴퓨터에는 이미 설치를 해놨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게 Digital Photo Professional 4, 일명 DPP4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EOS Utility. 네, 이렇게 두 개가 설치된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카메라 세팅으로 가서 이제 와이파이로 컴퓨터랑 연결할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메뉴를 클릭하셔서 도구, 여기서 무선통신 설정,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여기서 와이파이 설정이 설정으로 돼 있으셔야 돼요. 요거를 해제하면 꺼지는데 요걸 설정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돌아가셔서 와이파이 기능, 여기서 뭐 스마트폰의 접속, EOS 유틸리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EOS 유틸리티, 아까 설치한 프로그램이죠. 얘랑 연결하겠다는 뜻이에요. 모양도 컴퓨터 모양이죠. 네, 그래서 이걸 클릭. 그러면 연결할 장치를 등록합니다. 요거를 클릭. 얘가 이제 막 찾아요. 그럼 여기 고유 번호가 나오고 비밀번호도 나오죠. 요거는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트워크 변경으로 가셔서 와이파이를 잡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공간에 설치된 와이파이를 얘가 자동으로 검색하는데, 중요한 거는 5G를 검색하시면 안 되고 2.4 요걸로, 저 여기는 더 무브 필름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여기 설정된 와이파이 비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여기서 눌러 주시면 됩니다. 다음 오케이. 그럼 여기서 자동 설정, 수동 설정이 나오는데 자동으로. 그럼 페어링 시작이 나오죠. 그럼 오케이. 그럼 이제 컴퓨터에서 EOS 유틸리티를 시작하여 주십시오. 나오면 이제 컴퓨터로 넘어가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컴퓨터는 아까 카메라가 접속한 와이파이랑 같은 와이파이 상에 위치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연결을 잡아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EOS 유틸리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여기 EOS 카메라를 연결해 주십시오 뜨면서 와이파이 랜을 통한 페어링 클릭. 그럼 얘가 같은 와이파이에 있기 때문에 이미 캐논 EOS R을 바로 찾았어요. 그럼 여기서 접속. 그럼 여기서 카메라 LCD 모니터를 확인하고 네트워크 설정을 완료하십시오 뜨잖아요. 그럼 여기에 맥북 프로 PC가 발견되었습니다. PC에 접속합니다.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연결된 거예요. 여기 분리 종료라고 뜨죠. 이런 메시지가 뜨면 요거를 분리시킬 수도 있고 종료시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와이파이가 연결됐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카메라랑 컴퓨터는 연결 끝! 자, 컴퓨터로 오니까 또 EOS 유틸리티가 자동으로 실행이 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 원격 촬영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카메라랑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오른쪽에 메뉴바가 뜨죠. 여기서 뭐냐 하면 ISO를 여기서 바꿀 수도 있고 조리개도 바꿀 수가 있고 뭐 촬영 모드, 뭐 여기 카메라에 관련된 모든 세팅을 여기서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원격으로 말이죠. 그리고 여기 원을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갖다 만들어도 초점 소리가 들리죠. 그럼 이 상태에서 클릭하면 어떻게 되냐? 촬영. 그럼 제가 세팅해 놓은 상태로 지금 마네킹이 촬영이 됐죠. 네. 그러면 DPP가 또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그럼 여기서 계속 이제 찍어 나가시면 보세요. 라이트룸처럼 사진이 하나하나씩 쌓여가는 거예요. 지금 같은 앵글이라 계속 같은 사진만 찍히는데 그걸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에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쭉 검색할 수가 있어요. 그쵸? 폴더도 지정할 수가 있고 지금 계속 같은 사진이에요. 네, 이건 조명 없을 때 찍은 거. 네. 이러면서 이제 하나하나 확인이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다 디테일한 그런 확인들을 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사진 촬영에 도움이 됩니다. 네, 지금 넘어오는 속도가 그렇게 느리다는 느낌은 안 드시죠? 네, 제가 세팅값을 최적으로 맞춰놔서 그런데 만약 너무 느리다 생각되시면 이 부분을 확인해 주세요. 여기 오른쪽 보시면 네, 클릭하면 여기서 보면 촬영한 이미지를 어디다 저장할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컴퓨터에만 할 수 있고 컴퓨터 및 카메라 메모리 카드, 그리고 카메라 메모리 카드에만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빠르게 전송을 받으려면 이 두 번째 있죠. 컴퓨터 및 카메라 메모리 카드에 저장하게 하면서 RAW랑 JPG 모드에서 JPG만 컴퓨터로 전송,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RAW는 안 넘어오고 JPG 낮은 것만 넘어오게 해놓는 거예요. RAW는 용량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넘어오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꼭 JPG만 넘어오는 모드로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체크해 주셔야 될 게 JPG도 크게 뽑으면 용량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작게 만들어주는 세팅도 필요합니다. 모니터 상에서 볼 때는 JPG 용량이 그렇게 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하면 RAW랑 JPG의 사이즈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저는 S1으로 해놨죠. 그래서 만약에 L로 하면 좀 속도가 느려질 거예요. 저는 S1이 가장 좋은데 그 중에서도 위에 거, 이게 화질 열화도 없으면서 가장 속도가 빠르게 최적의 세팅 값으로 적당하게 볼 수 있는 딱 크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 네. 그러면 이 상태가 가장 찍었을 때 빠르게 전송되면서 이미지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 세팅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테더링 촬영 세팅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이게 지금 처음 배워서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한 번만 터득하면 아주 쉬워요. 그리고 한번 세팅해 놓은 장비에서는 바로 찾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했던 것처럼 처음부터 할 필요가 없어요. 바로 전원만 키면 서로 이제 바로 찾아서 블루투스처럼 연결이 되기 때문에 더 편리해집니다. 자, 지금까지 채널 김영우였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